목사님, 궁금한 게 있는데 무언가를 구하는 기도를 하는 게 의미가 있나요? 몸이 아파서 기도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평소 기복신앙에 대한 경계심도 있고 내가 바라는 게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는데 바라는 기도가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해서 기도할 기력이 없습니다. 그거랑 별개로 정말 정말 낫고 싶어서 간절하게 구해야 하나 싶기도 합니다. 아이고, 좀 쉽지 않은 상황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가장 뭘 떠올려 보시면 좋겠냐면은 아버지와 아들 사이의 관계를 떠올려 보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은 아버지는 아들이 구하는 모든 걸 들어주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이 무언가를 구했을 때 이것이 아들한테 필요하다라고 판단되면 줄 테고, 아니면 필요하지 않은데 얘가 구한다라고 한다면은 얘한테 그것이 왜 허락되지 않아야 되는지 납득하게 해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바로 아버지의 사랑인 거죠. 얘가 원하는 걸 다 들어주는 게 아니라 아버지의 관점에서 아들에게 유익이 되는 건 도와주고 그렇지 않은 건 도와주지 않는 것이 사랑이겠죠. 그런데 반대로 만약에 아들이 아버지의 입장이 되어가지고 너무 그거를 막 생각하는 거야. 아, 잠깐만. 아빠한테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고 하면 아빠가 안 들어주려나? 아빠한테 놀이동산 가고 싶다고 하면, 아, 이번 주에 아빠가 표정이 안 좋던데 이번에도 진급에 미끄러졌나? 막 이렇게 생각하나 쳐봐. 이렇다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사실 바람직한 아들 모습이라 보기 어려울 거예요. 어느 정도는 그럴 필요가 있겠지. 예를 들면 아들이 아빠한테 놀이동산 가고 싶어. 근데 아빠가 아니야, 지금은 돈이 없어서 어려워. 아, 알겠어. 그렇게 납득하는 거면 모르겠는데 그러기도 전에 아들이 막 이런저런 고민을 해. 아, 이거 우리 집 지금 경제 상황이 보니까 우리 아파트 대출금이 얼마고, 그러면서 아빠한테 나중에 필요한 걸 얘기를 못해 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올바른 아들의 모습이라고 보기 어려울 거예요. 아들은 아빠한테 필요한 걸 부르짖는 게 맞아요. 그게 바로 아들의 모습이에요. 갖고 싶으면 갖고 싶다, 필요하면 필요하다, 그걸 부르짖는 게 아들인 거죠. 물론 그렇게 부르짖은 다음에 아버지의 결정에 순종하겠지만 일단은 부르짖는 게 몫인 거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저 이거 필요해요. 하나님, 우리 아이 안 아프면 좋겠어요. 하나님, 이거 하면 좋겠어요. 물론 이 모든 것이 당신 뜻 가운데 되기를 바라요. 하지만 지금 내 마음은 이래요. 아버지, 내 마음 알고 계시니까 지금 내가 꿈꾸는 것이 당신의 계획, 당신의 뜻과 크게 다른 게 아니라면 제발 제 기도 들어주시면 좋겠어요. 아버지, 저 이거 너무 간절하게 원해요. 저는 그게 바로 아들의 모습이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기도할 때 너무 그런 거 고민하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 기도가 소위 말해서 먹혔나 안 먹혔나 이것이 신앙의 척도가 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내 기도가 들어지는 걸 보아하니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야 이러면 안 되겠지만 이거를 아예 너무 무의미하게 생각하는 것도 문제가 큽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한테 필요한 것을 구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물론 예수님이 그런 말도 하셨죠. 그러니까 너희는 무엇을 먹을지 무엇을 입을지 그런 거를 구하지 마라. 하나님은 이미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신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구하지 말라라는 거는 정말 여기에 매여가지고 아버지 저 이거 있어야 돼, 이거 없으면 큰일 나요 막 이렇게 막 쪼르는 걸 얘기하는 거겠지만, 또 동시에 무엇도 얘기하시냐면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 그분은 너희의 신음소리도 들으신다. 이런 말이 성경에 있는 것도 맞거든요. 그래서 구하는 것에서 우리의 신앙에 아예 근본을 두어서는 안 되겠지만, 그것이 우리의 어떤 신앙을 결정해서는 안 되겠지만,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것은 자녀된 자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어디가 아프신 건지 모르겠지만 정말로 그 아픔이 나아질 수 있도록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